자, 37번이에요. 자, 그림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막대가 놓여져 있는 사다리에서 두 개의 막대 가운데 두 개가 파손되어서 없어졌어요. 자, 그럼 선생님이 여기다 그림을 그려놨는데 30cm와 51cm 가운데 두 개의 막대가 있는 거예요. 새로 만들어야 할 두 다리의 길이의 합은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두 개가 있고 간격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두 개의 선분을 그어주고 그 다음 여기 직선에 평행인 선분을 그어봤어요. 자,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되죠. 그래서 30cm면 마주보는 대변도 변의 길이가 30cm가 돼야 되고 여기의 길이는 21cm가 돼야 되고, 자, 그 다음 여기와 여기와 여기의 길이의 비가 1대 2대 3이 돼야 되겠죠. 이 삼각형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은 닮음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1대 X, 그 다음에 2대, 그 다음 Y, 3대 Z라고 해보면 21, 여기가 14, 그 다음에 여기가 7cm가 나오죠. 새로 만들어야 할 두 다리의 길이의 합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부분의 길이는 30 플러스 7cm만큼, 자, 그 다음 이 부분의 길이는 30 더하기 14cm만큼, 37cm와 그 다음에 44cm만큼의 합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 답은 81cm, 3번입니다.